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 말씀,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 여러분 5장 16절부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고 19절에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라는 내용을 우리가 묵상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님이 누구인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님은 누구입니까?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위에 계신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성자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성령님입니다. 그러니까 above, 우리 위에 계시는 하나님은 아버지 성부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 우리 옆에 계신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 거룩한 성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성령님은 우리 안에, 믿는 성도들 안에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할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그것을 우리는 성령 침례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뭐 성령 세례, 뭐 어떤 특별한 성령의 경험, 하면은 아, 그때 성령 세례 받았다라고 말을 하는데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성령 세례가 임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방언도 하고 어떤 특별한 성령의 초자연적인 경험을 할 때 이걸 성령 경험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경험을 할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게 아니고, 이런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 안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자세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있도록 기도하겠다. 내가 가야 또 다른 보혜사가 온다. 또 다른 보혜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보혜사이시고요. 그 다음에 오시는 분도 보혜사이십니다. 이 보혜사라는 말은 헬퍼입니다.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령님은 오순절 성령 강림, 오순절에 이 땅에 공식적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이런 그 성령님은 보혜사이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무엇을 도와주실까요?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책망을 하십니다. 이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도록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것과 아는 것, 여러분, 우리가 주여 믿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이런 우리의 현실 가운데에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병을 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병을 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데 여러분, 실제적으로 병이 낫습니까? 병이 잘 낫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는 것은 뭐냐면, 아, 병이 낫는 게 아는 것입니다. 이 안다라는 말은 경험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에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까?
이걸 우리가 믿습니다. 성경 말씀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우리의 삶에서는 아직 경험되지 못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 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성령님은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보혜사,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나는 성령의 도움이 필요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님의 도움은 우리가 필요하면 받고 필요하지 않으면 안 받고 하는 그런 도움이 아닙니다. 절대적인 도움입니다. 마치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태어났는데 부모 없이 아이가 어떻게 자랄 수 있을까요? 갓난 아이가 자기가 혼자서 여러분 뭐 음식을 차려서 먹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갓난 아이는 누군가의 손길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다른 동물들을 보십시오. 다른 동물들 보면은 태어나자마자 걷고요. 태어나자마자 뭐 풀 뜯어 먹고요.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태어나면 누군가의 엄마의 손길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게 보혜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과 비크리스찬, 넌-크리스찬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크리스찬이나 넌-크리스찬이나 다 똑같아 보입니다. 어떤 때는 똑같이 죄를 짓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뭐 똑같이 거짓말도 하고요. 어떤 때는 똑같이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기도 하고, 사랑하기도 하고, 여러분 희생하기도 하고 다 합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이 합니다. 여러분, 이 똑같이 하는데 차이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두 사람이 일을 하고 있는데 한 사람은 들림을 받고 한 사람은 그대로 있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런 비유를 드십니다. 똑같이 밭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들림을 받고 어떤 사람은 들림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 차이는 성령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성령이 있다라는 말은 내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지금 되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과 교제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고, 여러분, 이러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예수님께서 공중으로 임하십니다. 천사들과 함께 공중에 임하십니다. 그러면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은, 세계 각지에 있는 성도들은 다 공중에 올라가서 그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원래 여러분, 로마의 황제가 개선을 하고 전쟁에 이기고 돌아오면 그 백성들이 나가서 맞아줍니다. 영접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왕으로 이 땅에 임하실 때 그 백성들이 나가서 마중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는 휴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휴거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자석을 땅에 대면은요, 쇳가루가 달라붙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있는 쇳가루, 평소에는 흙하고 똑같이 보입니다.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구분되지 않지만 자석을 갖다 대면은 그 자석이 달라붙습니다. 여러분, 어떤 것들이 달라붙을까요? 흙하고 똑같이 있지만, 흙 속에 있지만 쇳가루가 이 자석에 달라붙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갑니다. 똑같이 먹고 똑같이 일하고, 여러분, 두 사람이 밭에서 똑같이 일을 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들림을 받고 한 사람은 들림을 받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교회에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우리가 얼마나 기도를 하느냐, 내가 입으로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을 하느냐 안 하느냐, 여러분 이런 것 가지고 예수를 믿는다 안 믿는다 판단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판단합니까? 성령께서 그 안에 계시느냐. 여러분, 이것으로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과 교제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성령님을 우리 안에서 소멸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절대적인 이 도움은 성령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성령님을 어떤 사람들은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그냥 성경 읽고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자기 힘으로 또 정직하게 살려고 하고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 아이가 막 태어났습니다. 그럼 막 태어나면은 엄마를 알아볼까요? 엄마 못 알아봅니다. 여러분, 아이가 막 태어나서 그래도 한 달 지나고 며칠 지나야 엄마하고 눈도 마주치고 엄마 보고 웃기도 하고 엄마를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막 믿으면은 여러분 성령님을 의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내가 알고 신앙생활하는 것과 모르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성령님 없이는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사도들의 사역을 담아놓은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도행전의 주인공은 사도가 아닙니다.
사도행전의 주인공은 성령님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시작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주인공입니다. 바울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을 생각나게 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어떻게 대답할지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바로 이 성령님과 깊은 교제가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갑자기 여러분 어떤 말씀이 생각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내가 누구를 돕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불쌍하게 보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성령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성경을 읽어야겠다라는 마음은 저절로 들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어야겠다, 기도해야겠다, 내가 누구를 도와줘야겠다, 내가 용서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은 여러분 그냥 들지 않습니다. 반드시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그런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시간이 남는다고 성경 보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드라마 보죠. 성경 보겠다라는 말, 이런 생각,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번 주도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여러분, 우리가 내일 또 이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예수를 믿을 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성령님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젖인 말씀을 먹을 수 있도록 그러한 은혜를 주셔서 말씀을 읽게 하시고, 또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주셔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보혜사 성령님과 더불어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보혜사 성령님과 더불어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성령님이 그 안에 역사하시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이제 또 이번 학기 마무리하고 방학을 맞이하는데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몸된 교회 성전으로 성령님께서 이 교회를 인도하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이 교회를 아시오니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우리 모두가 순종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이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사역, 모든 계획들, 아버지 그것들을 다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동일한 사역을 일본에서 또 마닐라에서 또 원주민 공동체 가운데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사이에 수고하시는 우리 서영준 목사님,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그들의 사역 가운데 풍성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우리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1월 달부터 사역을 시작할 우리 전사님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또 교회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목자들 위해서, 목장의 목자들, 또 우리 주일학교, 한글학교 교사들, 또 여러분 우리 찬양팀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섬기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여러분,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없습니다. 소경이 먼저 눈을 떠야 다른 사람을 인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사역자들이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의 사역자들을 주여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사역자들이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소경이 소경을 어떻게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이 교회를 향하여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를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제가 동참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기도 없는 것은 아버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먼저 된 저희들이 작은 자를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은혜롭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아버지 봉사하고 헌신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먼저 아버지 우리 사역자들이 섬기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이 교회가 아름다운 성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리더들에게 먼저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